생따비전메이커 김일교수입니다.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생따 습관 챌린지 이십오 일차입니다. 이제 삼분의 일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습관 챌린지 매일매일 어, 이렇게 습관을 만들어가는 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어, 어떻게 하면 배움을 돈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라는 에, 책을 가지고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점점 아, 저 자신에 대해서 알아가고 어, 그런 시간을 어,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 나눌 제목은요, 배움은 수익이 보장된 최고의 투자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배움은 수익이 보장된 최고의 투자다. 아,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이거를 에, 아주 믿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거를 통해서, 배움을 통해서 저는 많은 성과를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배움은, 아, 배움의 성과는 반드시 자기 것이 된다고 합니다. 아, 배움이, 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배웠냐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겠죠. 제대로 배우면 그 성과는 반드시 자기 것이 됩니다. 그리고요, 두 번째, 배움은 평생 마이너스 되는 일이 없습니다. 어, 배워서 배운 것이 마이너스 되냐? 배웠기 때문에 미래를 살아갑니다. 배워서 미래를 준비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을 가지고 미래를 준비하는가요? 어, 저는, 어, 계속, 어, 우리 저자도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저자도 계속 세미나를 참석하고 배우는 데 투자를 했습니다. 예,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 계속 투자를 하고요. 그 투자의 성과로 예, 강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배우는 거 아끼지 마십시오. 철저하게 배우고 철저하게 성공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요, 배움은 또 다른 만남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합니다. 배움을 통해서 네트워크가 형성이 됩니다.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만나는 사람들로 인해서 새로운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고요, 새로운 비즈니스가 생기게 됩니다. 저도 최근에 예, 퍼스널 창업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일 인 창업 예, 코칭 전수 과정을 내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제일 기가. 어, 이것은, 어, 배움을 통해서, 그리고, 어, 그 배우는 시스템을 통해서 만난 예, 저의 파트너가, 파트너와 이렇게 새로운 비즈니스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조인트 사고라는 책 아시죠? 거기에도 그, 어, 고지마와 사토가, 어, 배운 그 가르치는 사람하고 예, 배우는 사람으로 만나서 엄청난 그런, 어, 조인트 결과를 함께함으로 인해서, 어, 수익을 창출해내는 그런 에, 것을 사례를 적어놓은 책입니다. 어, 저도 우리 함께하는 우리, 어, 백악 소장과, 어, 백악 소장이 운영하는 창업 아이템 연구소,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생따연구소 함께 조인트로 예, 이 프로그램을 퍼스널 창업 플랫폼을 만들어서 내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배움은 또 다른 만남을 약속하고요. 그 또 다른 만남을 통해서 새로운 수익을 창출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배우는 거, 배움은, 배움의 성과는 최고의 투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배움으로 얻어지는 수익은 최고의 투자입니다. 여러분, 배움 아끼지 마시기 바랍니다. 배우는데 투자하는 거 아끼지 마시고요. 열심히 많이 배우고 제대로 배우십시오. 그냥 아무거나 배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강점, 여러분들의 잘하는 것을 살려서 그것과 연관된 제대로 된 투자를 하고 제대로 배워서 멋지게 성과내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생따비전메이커 김일 교수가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아, 삶에 대해서, 진로에 대해서 고민이 되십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일 인 창업, 창업에 대해서 고민이 되십니까? 아, 그리고 함께하는 우리 백악 소장이 인테리어 전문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프랜차이즈 전문가이고 외식 창업 전문가입니다. 함께하는 우리 소장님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언제든지 풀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무료 진단 코칭을 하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아, 여러분들에게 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시월 마지막 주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뒤에 단풍의 아름다운 것처럼 시월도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여러분의 시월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